안녕하십니까. 일 분 토론 허혜선 기자입니다. 네, 오늘의 소식은 인터넷 세- 세상 속에 갇힌 한 시민의 인터뷰를 진행해 볼 겁니다. 어, 어디 계시죠?
여기 있습니다.
아, 여기 계시는군요. 어떻게 들어가게 되셨나요?
아직도 갇혀 있는 거야?
들어간 이유는 잘 모르시는 건가요?
어느 날 갑자기 몸에서 막 전기가 흐르더니 막 유체이탈하듯이 튀어나왔거든요.
아, 예.
그리고 나서 초당 초당 모르겠어요.
초당?
옥수수, 초당 옥수수.
빛의 속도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 지구를 일곱 바퀴 도는 속도로.
네, 제보자의 그 증언으로만, 아니, 즈, 아니, 말로 들을 것 같으면은 자꾸 인터넷이 핸드폰이 느리고 그래가지고 계속 검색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?
뭘 많이 깔았는데 예.
예. 아, 바- 바이러스 같은 건가요?
예.
아, 그럼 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?
그러니까요. 제가 나가야 되는데.
아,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깔끔해.